아, 적극적이고, 고객 요구에 다가설 수 있는 직원들의 열정적인 모습을 영상을 통해 표현하고, 음악이 최신 곡이어서 퍼포먼스 하기가 좀 힘든 점이 있었어요. 그리고 또 제가 몸치여서, 좋았어요. 멋졌고, 이나리오 모두 더 하나가 된것 같아요. 이를 통해서 팀내 화합을 도모하고, 하고 나니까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. 고객들에게는 업무과 직원들의 진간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자 이 동영상을 찍었습니다. 즐거웠습니다. 모두가 한마음이 될수 있습니다. 원목가는 제게 행복입니다. 어, 한번 보실까요? 나도 키할까요? 저희 한번 연습해 볼게요. <목소리> 여러분도 빠빠빠 원목가 리더 영상 한번 보실까요? 유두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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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째 리더 영상. Que si pa, pa. 립떡 영상 한번 보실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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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여러분도 빠빠빠 원목과 립떡 영상 한번 보실까요? 큐 오케이 두 번째 리더 영상 시작. <목소리> 아이 너무 왔다 와... 부딪힌다. 아 내가 이렇게 빨리 할게. <드라면> Trapped okay. in the past, I've been hiding hopes and dreams, Just in case I ever to forget. So I've been sitting so <laughs> inside. You've i i